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Rides In Korea 채널의 아파카나마입니다. 오늘은 2026년 형 토요타 프리우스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토요타 프리우스는 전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하이브리드 차 중 하나로 이제 2026년 형 모델이 한국에서 출시되었습니다. 흰색 외관이 특징인 이 모델은 디자인과 성능 면에서 한층 더 향상되었습니다. 2026년 형 프리우스는 더욱 세련된 디자인과 함께 연료 효율성, 성능, 그리고 최신 기술을 자랑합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환경 친화적이고 경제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연비가 뛰어나고 도시와 고속도로에서 모두 우수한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차량의 내부는 더 넓고 고급스러운 소재를 사용하여 탑승자에게 편안한 드라이빙 경험을 제공합니다. 특히 프리우스의 흰색 모델은 매우 세련되고 현대적인 느낌을 주며 한국의 다양한 도로 환경에 잘 어울립니다. 한국에서 프리우스를 운전하는 것은 단순한 이동을 넘어서 환경을 생각하는 스마트한 선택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Rides In Korea 채널에서는 자동차와 관련된 다양한 정보와 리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26년 형 토요타 프리우스의 특징과 장단점을 자세히 다루었습니다. 한국에서 이 차를 선택할 때 고려해야 할 점들과 실제 운전자가 느낄 수 있는 장점들을 함께 공유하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을 통해 더 많은 자동차 정보와 리뷰를 확인하시고 최신 모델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얻으세요. 여러분의 드라이빙 경험이 더욱 즐겁고 스마트하게 변할 수 있도록 항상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